심장질환의 해답이라고 믿었던 스타틴이 심장에 너무나 중요한 영양소를 고갈시킨다면 과연 장기적으로 건강에 유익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인체의 코엔자임 큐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안다면 스타틴계 약물로 코엔자임 큐텐이 고갈되는 것이 아주 심각한 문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고지혈증은 일반인들에게도 너무나 잘 알려진 만성질환이고 평생 복용해야 한다는 생각과 걱정 때문에 이런 약에 대한 부작용을 알려고도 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슈퍼푸드티비입니다. 슈퍼푸드티비와 함께 건강한 삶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고지혈증 영양제로 많이들 찾는 코엔자임 큐텐에 대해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틴 약물은 콜레스테롤 합성 경로를 차단하는 과정에서 코엔자임 큐텐 생성도 함께 억제합니다. 삼 개월 복용 시 체내 코엔자임 큐텐이 사십 퍼센트 감소하는데 이는 마치 정원에서 잡초를 제거하면서 필요한 꽃까지 함께 뽑히는 것과 같은 현상입니다. 코엔자임 큐텐 영양소 결핍에 따른 대표적인 부작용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근육 피로가 증가하고 근육통이 찾아옵니다. 고지혈증약 복용 시 근육 피로도가 삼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것은 미토콘드리아 세포의 기능 저하 때문입니다. 코엔자임 큐텐이 부족하면 근육 세포가 에너지를 충분히 만들지 못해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둘째, 심장 기능 저하는 특히 제일 중요합니다. 심장은 우리 몸에서 코엔자임 큐텐이 가장 많이 필요한 장기입니다. 평상시 심장이 힘차게 펌프질해야 되는데 부족 시 심장 근육의 수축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심장질환을 예방하려고 복용한 약이 그런 효능을 기대하기 힘들고 지극히 제한된 조건에서만 겨우 효능을 발휘할 뿐입니다. 이러한 부작용을 막기 위해 일부 의료진들은 고지혈증약과 함께 코엔자임 큐텐 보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고지혈증 영양제로 코큐텐 영양제 추천이나 후기가 많은 게 바로 이 이유기도 하죠. 특히 콜레스테롤 감소를 위해 스타틴 계열의 고지혈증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이 고지혈증 질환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좋은 제품을 고르는 기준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엔자임 큐텐 효능을 살펴보면 우리 몸 모든 세포 내 에이티피 생성을 촉진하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며 피부 노화 방지, 면역 기능 강화, 운동 수행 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거기다 코큐텐은 심장, 간, 신장 같은 에너지 소비가 많은 장기에 고농도로 존재하여 고지혈증 외에도 고혈압, 심부전 등 만성질환에 도움된다는 건 많은 연구를 통해 알려졌는데요. 코엔자임 큐텐이 심혈관 질환 관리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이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이천칠 년 인간 고혈압 저널에 실린 연구에서는 코엔자임 큐텐이 고혈압 환자의 수축기 혈압은 최대 십칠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완기 혈압은 최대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까지 낮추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고지혈증 환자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천칠 년 미국 심장학회지에 실린 임상 결과에 따르면 코엔자임 큐텐 복용 시 스타틴 복용으로 인한 근육통의 강도가 최대 사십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스타틴 계열이 유발하는 부작용인 코큐텐 감소를 보완하고 전반적인 고지혈증 개선에 유익한 영양소입니다.
그렇다면 고지혈증 약이 어떻게 코큐텐 결핍을 유발하는 걸까요? 스타틴 계열의 고지혈증 약은 에이치엠지 씨오에이 환원효소를 억제하여 콜레스테롤 생성을 감소시키는데 이 효소는 코큐텐 생성에도 영향을 줍니다. 즉, 스타틴 계열 약물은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는 동시에 코큐텐 합성도 억제하여 결핍을 유도하는 겁니다. 그렇기에 스타틴 계열 약물을 장기 복용할 경우 코큐텐 수치가 감소하여 에너지 부족, 피로, 근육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나게 되죠. 게다가 우리 몸에서 자연 생성되는 코큐텐은 삼십 세부터 그 양이 감소하다가 사십 세부터는 급격히 줄어들기에 충분한 코큐텐 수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보충제를 통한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평소 건강관리 목적으로도 권장하지만 고지혈증약을 복용하는 경우라면 특히 더 코큐텐을 권장하는 게 바로 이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코큐텐 보충제 중에서도 어떤 기준으로 제품을 고르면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산지 공개 유무입니다. 코엔자임 큐텐 효능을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제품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원료, 원료 품질, 함량, 원산지 등 확인해야 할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코엔자임 큐텐 효능을 누리기 위해 코큐텐 보충제를 찾고 사서 먹는 만큼 코큐텐의 함량과 원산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제품의 원재료명 및 함량 부분을 보시면 식약처가 기능성 인정한 함량인 최대 함량 백 밀리그램이 함유된 제품은 많지만 원산지를 공개한 제품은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코큐텐의 함량과 더불어 원산지를 공개한 제품도 분명 있습니다. 건강하기 위해 장기간 챙겨 먹는 보충제 영양제인 만큼 함량은 물론 원산지를 공개한 제품이 신뢰도 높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다 품질이 좋은 원료를 사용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순도까지도 정확하게 공개한 제품이면 더 좋겠죠. 둘째, 오메가쓰리 성분 포함 유무입니다. 오메가쓰리는 또한 중성지방 분해를 촉진하여 혈액에서 중성지방 농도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특히 간에서 중성지방 합성을 조절하는 효소들의 활동을 감소시켜 간에서 혈액으로 방출되는 중성지방의 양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오메가쓰리가 간에서의 중성지방 합성 경로를 차단하는 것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매우 중요한 메커니즘입니다. 그렇기에 고지혈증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영양제를 통해서 중성지방 농도를 낮추고 혈류를 개선하는 관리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셋째, 그 이외에는 복약 편의성을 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들수록 복용하는 약의 개수가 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작은 사이즈가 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외부 환경으로부터 위생을 지키기 위한 개별 피티피 포장, 우수건강기능식품을 인정하는 지엠피 인증 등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기준들에 적합한 제품을 찾으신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코엔자임 큐텐 효능과 함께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 환자에게 코큐텐 보충을 권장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중장년층의 주요 질환으로 여겼던 고지혈증과 같은 만성질환은 최근 젊은 세대 비율이 높아진 만큼 젊음에 대한 자만심으로 방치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예방하고 잘 관리하여 우리 모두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더욱더 건강한 삶을 지키기 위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